야, 이런 세상이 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여기가 심지어 캠핑장입니다.
그쵸, 글램핑장.
네, 우리 캠핑장에서 이렇게 캠프파이어를 하면서 따뜻한 커피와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할 거라고는, 어우, 정말 우리 대단합니다, 우리 피디님.
굉장히 만족스러워하고 계시네요.
네, 저는 사실은 밖에 나오니까 너무 좋고, 지난번 라이브 방송 때 제주에 7년 살았다고 말씀드렸는데 캠핑 많이 다녔거든요. 근데 이제 캠핑을 오면 소위 불멍을 하면 사람이 되게 차분해져요.
네. <laughs>
제가 엉덩이 대장이라는 그 캐릭터로 굉장히 좀 이렇게 익사이팅하면 굉장히 좀 하이톤으로 이렇게 높은 얘기를 좀 많이 드렸는데 좀 차분해지는 것 같고, 특히나 오늘처럼 이제 고민 상담이잖아요.
네. <laughs> 네네.
이 항문 질환이나 대장 질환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에 대해서 나름 이렇게 솔루션을 줄 수 있다는 게 너무 기쁘고 좋네요.
네.
오늘 촬영 끝나고 우리 바비큐도 하는 거죠?
그쵸.
네.
해야죠. 이렇게 불을 놔두고 안 할 수 없죠.
피디님 맛있는 거 준비되셨죠?
<laughs>
네. 여러분들의 고민을 다 해결해 드린 다음에 또 저희도 간만에 여유를 좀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쵸. 그러면은 바로 이제 첫 번째 사연 한번 볼게요.
네.
누구나 하는 고민 같아요, 이거는. 아버지가 연세가 되게 많으시대요. 그래서 대장내시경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하셨는데 이제 진짜 본격적인 고민이 나오는 거죠.
네. 음, 음, 음,
어디서 해야 되는가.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음,
뭔가 검사다 그러면 되게 큰 병원에서 해야 할 것만 같은 그런 게 있어요.
음, 음,
왠지 크면 더 잘 봐줄 것 같고 막 그런 알게 모르게 믿음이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한테.
음, 음,
그래서 대장내시경 큰 병원에서 받아야 되는가 아니면 작은 병원에서 받아야 되는가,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는 질문을 바꾸고 싶은데요. 큰 건 병원이냐 작은 병원이나 그럼 당연히 큰 병원을 선택할 건데, 저는 중요한 건 실력 있는 의사한테 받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사실은 의사하고 검사를 하는 의사하고 고객, 의료 소비자하고 이 만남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신뢰인 것 같아요. 믿음. 그래서 저는 이 질문도 좀 비슷한 질문이 이제 대장암이 진단된 다음에 수술을 어느 병원에서 할 것이냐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시거든요. 마찬가지로 대장내시경도 어느 병원에서 할 것인가를 고민 많이 하시는데, 중요한 건 의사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이 사연을 주신 분의 사연이 너무 효자시네요.
<laughs>
효녀세요. 네, 되게 마음이 따뜻하시고, 지금 중요한 거는 이제 병원 선택에서 우리가 어떤 기준을 잡을 것이냐, 이제 이게 핵심인 것 같은데, 사실은 큰 병원을 선택을 했을 때의 어떤 장점은 아무래도 뭐 장비가 좋다라든가 또는 다양한 경험을 한 의사들이 검사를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진료할 거다라는 어떤 생각 때문이신 거죠.
맞죠? 네. 그쵸, 그쵸.
근데 현실적인 문제는 뭐냐면 너무 오래 기다린다는 문제예요.
음,
저희 장편한외과도 그 소위 3차 병원, 큰 병원에 갔다가 오시는 분들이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 한 달 기다린다, 두 달 기다린다, 뭐 이렇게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는 거죠.
어, 음,
그래서 사실은 대장내시경을 건강검진 차원에서 하는 거라면 괜찮지만 증상이 있어서 불편해서 하시는 거라면 너무 그렇게 긴 대기 시간은 좋지 않다 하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 들고요.
음,
두 번째는 그게 상급병원에서 대장내시경을 누가 하느냐의 문제예요. 3차는 어떻게 보면 교육기관이거든요.
음,
교수님이 그 가르치는 곳이잖아요.
아,
그래서 그 소위 명의라고 하시는 그분이 다 검사를 하지는 않아요. 그분이 지도 편달하는 밑에 있는 선생님들이 하시는 경우가 의외로 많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점점점.
네,
<laughs> 그래서 차라리 내시경을 하는 의사가 누구인지, 그러니까 작은 병원이라고 이제 질문에서 주셨지만 저는 좀 바꾸고 싶은 게, 규모는 작지만 실력이 있는 의사, 이렇게 바꾼다 그러면 저는 당연히 후자를 선택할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일단 대기 시간이 짧다는 장점이 있죠. 바로바로 저희 장편한외과만 해도 일주일 이내에 예약이 돼요.
음,
뭐 토요일처럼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경우에는 뭐 요즘에는 조금 예약이 뭐 바로 그 주 토요일은 안 되지만 평일은 언제든지 가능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하루에 하는 대장내시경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전에 제가 검진센터에 있었는데, 검진센터는 하루에 한 사람, 의사 한 명이 해내야 되는 대장내시경이 15명, 16명씩 해요.
어,
엄청난, 엄청난 많은 수입니다. 그러면 피로도가 누적이 되고, 그다음에 아무래도 관찰 시간이 좀 줄어들 수 있고, 검사가 그렇게 꼼꼼하게 안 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네, 네, 음,
물론 모든 의사들은 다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만 체력적으로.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제 장편한외과를 개원할 때 하루에 대장내시경을 뭐 많아야 3명, 3명에서 한 5명 정도까지, 그 이상을 하면 내가 꼼꼼하게 검사를 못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도 사실은 했거든요. 그 얘기는 달리 말하면 규모는 작지만 실력이 있는 병원에서 한다 그러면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회수 시간인데, 관찰 시간인데, 우리가 지난번 라이브 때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짧은 시간에 검사를 하면 놓칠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시간에 쫓겨서, 스케줄에 쫓겨서 급한 마음에 하다 보면 하루에 너무 많이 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그럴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사진도 잘 찍고 그 다음에 충분히 검사가 되는 병원에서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꼼꼼히 좀 체크할 수 있고, 또 그리고 이제 규모가 작은, 규모가 있지만 실력 있는 병원은 굉장히 인간적인 진료를 할 수 있어요.
그러네요.
우리가 대학병원에 가면 제일 아쉬운 게 의사를 오랫동안 얘기를 못 하는 거죠.
그렇죠.
3분 진료도 잘 못하고, 뭐 사실 묻고 싶은 건 되게 많은데 시간에 쫓겨서 뭐 이렇게 진료를 마무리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아무래도 개인, 우리 뭐 사실 오전에 우리가 서울 편한내과의 박동원 원장님하고 촬영을 한번 했습니다만, 실력 있는 사람 의사하고 긴 시간 동안 얘기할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의원급에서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10분, 15분. 저희 장편한외과에서 대장암이 진단된 분하고는 저는 30분, 1시간씩 얘기하거든요.
아, 진짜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불안해 하시니까.
아, 맞죠.
대장내시경 하고 나서 암이라 그러면 암이 의심이 된다고 말씀드리면 엄청 불안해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하고 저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대기 환자들이 계시면, 대기 고객들이 계시면 점심시간에 따로 시간을 내서 식사하고 다시 점심시간에 오시라 그래서 진료 마치고 오시라 그래서 제가 또 얘기를 나누는데, 그런 인간적인 진료가 장점이 될 수 있어요. 대신에 전제돼야 될 조건은 있어요. 개인 병원이나 작은 규모지만 실력이 있는 병원에서 대장내시경을 할 때 전제돼야 될 조건은 뭐냐면, 첫 번째는 일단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 하는 의사가 실력과 경험이 충분히 있어서 정말 잘하는 의사여야 하고요. 사실 찾아보면 실속 있는 정말 잘하는 소위 뭐 알짜배기 <laughs> 그런 곳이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용종절제술이 되는 병원에서 하셔야 돼요. 대장내시경을 하는데 용종이 있는데 용종을 제거 안 하는 병원도 있단 말이에요. 개인 의원 같은 경우에는 용종을 제거 안 해주면 또 한 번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전에는 의사와 진료받는 분의 관계가 대등하지 않았어요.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고, 저는 그런 부분이 되게 안타까워서.